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리요? 기록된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여기서 좋은 소식은 복음을 말하죠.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곧 복음입니다. 이 예수 생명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가장 아름답다는 겁니다. 이 예수 생명을 전하는 자가 가장 복된 발이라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말씀을 듣지 못하여 비틀거리며 쓰러져가는 인생, 영적 기갈에 허덕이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복음을 듣지 못한 인생은 모두가 방황하는 영혼들입니다. 영적 고아들입니다. 본향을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좋은 일들을 해오셨을 겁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일은 복음을 전달하는 일입니다. 가장 복된 일은 예수를 전하는 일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일은 생명을 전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나는 불완전하지만 내가 전한 복음은 완전합니다. 나는 연약하지만 내가 전한 예수님은 전능하십니다. 내가 전한 진리의 복음은 생명력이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힘이 있습니다. 사람을 바꾸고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변화시키고, 내가 사람 바꾸고, 내가 구원받게 하고, 내가 사람을 달라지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우리는 다만 내가 만난 예수를 전달하는 자일 뿐입니다. 우리는 전달자입니다. 전달하기만 하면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전달하기만 하면 말씀 자체가 생명이 있어서 사람을 살려냅니다. 전달하기만 하면 복음 자체의 능력이 있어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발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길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발걸음이 가장 행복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 코로나 때문에 다들 전도가 어렵고 전도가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내가 만난 예수, 내게 생명 주신 예수, 내게 구원 주신 예수, 나를 변화시키신 예수를 전달하고 소개만 해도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걷는 이 평생의 걸음이 생명을 전달하는 아름다운 복음의 발걸음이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